아이고, 모리야, 나와 이제. 모리야, 모리야, 나와. 다 망가지게 생겼어. 탱글아. 오늘은 이따 오후에 그리짱과 모리가 병원에 가야 돼요. 구충제도 먹고 그리짱 귀가 나았나 안 나았나 보러 가야 하는 날입니다. 토리짱과 탱글이 둘이 있어야 되는데 괜찮을까요? 으휴, 으휴, 또 똑바로 해줘야지 또. 으휴, 으휴. 이것도 저쪽에 뒀는데 왜 여기다가 자꾸 이렇게 이거, 응? 이렇게 위에서 숙여서 먹지 말고 일로 내려와서 먹어. 응? 응, 내려와서 먹어. 편안하게 먹어. 알겠지? 그래서 위에서 고개 숙여서 먹지 마. 알겠지? 원래는 마디개를 가려고 했으나 비가 온다는 이유로 멀리 산책은 못 나갈 것 같습니다. 고양이 밥을 안 챙겨 놨다. 어제 다 탈탈 털어주고. 고양이가 자고 있습니다. 보이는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미안해, 그리짱 미안해.
그리짱.
비 올라 그래, 그리짱. 어, 그지? 비 올라 그러지? 신나하시네요, 인사마. 비가 온다고, 애들 비 맞는다고. 너는 얼른 와 한마디만 남겨두고 저렇게 뛰어갑니다. 비 온다고 다들 저렇게 뛰어들어가는 것 봐. 어. 굵고 짧았던 산책이다. 탱글아, 비 온다고 이렇게 짜증 내기야? 응?